여러분들 신성에스티도 보시면은 내려가는 흐름을 오늘 갭으로 뚫고 나가는 자리에 5거래일 위에 가능해요. 가능한데 애도 마찬가지죠. 5일선과 벌어졌으니까 눌렀다 갈 수 있다. 얘네들은 이런 애들은요, 이렇게 좀 눌러도요 스윙 가능해요. 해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신성에스티. 신성에스티 우리 멤버십 분들 잡으신 분 축하드립니다. 아침에 신성에스티 40,250원 밑으로 들어가거나 시가회복을 보세요. 자, 근데 바로 시가회복이 나왔죠. 시가회복 나오고 들어가신 분들 수익 다 나옵니다. 멤버십 분들 축하드립니다. 흐름을 갭으로 뚫고 나오네요. 공개방에도 다 얘기한 거예요. 이 눌려도 눌려도 이런 애들 스윙 됩니다. 공개방에도 다 이야기해드리고 스윙 됩니다 하고서 흐름 바꾸는 자리 멤버십 드려야죠. 비올 해보실 분들은요, 10,400원 손절 잡으시고요. 10,390원. 10,390원 손절 잡고 10,950원 밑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해보실 분들 분봉에서 손절 짧게 잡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올 잡으신 분들 5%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공개방 나있다. 매집봉이 있어요. 매집봉이 있어. 고점이 높아졌어요. 요 흐름이죠. 다음 고점도 높아진 만큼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오늘 가주면 thank you, 안 가도 스윙 가능입니다. 할 수 있어요. 짧은 손절, 이 흐름만 안 깨지면 되는 건데 손절 짧게 잡고 하실 분들은 짧네. 7,930원 잡고 하시면 됩니다. 오늘 멤버십 종목 DB하이텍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50,300원 밑으로 들어가셔라. 오늘 아침 첫 번째 종목이었죠. 0 나올 때 50,300원 밑으로 들어가셔라. 잡으신 분들 수익 나오고 있고요. 축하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두 번째 자리라 그랬어요. 흐름 바꿨고 0차 자리 스윙도 되는 자리에서 오늘 5거래일 위에서 출발할 수 있는 자리죠. NH투자증권을 보시면요. 내려가는 흐름 바뀌고 지금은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우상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큰 박스, 앞전에 여기 큰 박스를 들어 올리는 자리입니다. 뚫고 나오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애도요, 오늘부터 이렇게 좀 눌릴 때 오늘부터 1차 들어가고 조금 뭐 눌린다 스윙으로 보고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면 애도 뭡니까? 애도 이제 반등이 나오면은 요 한 파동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요만큼의 파동이 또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반등이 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앞전에 매물대 한 14,500원까지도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손절은 여기 흐름이 깨지는 자리가 손절인데, 그러면 손절이 좀 길어요. 길기 때문에 좀 짧은 손절 12,380원 잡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증권주들이 자리가 좀 다 괜찮습니다. 다음에 올라갈 때는 앞에 이제 매집봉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4,500원까지도 올라가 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15% 이상이네요. 좋잖아요. 3,550원 손절 잡으시면 되거든요. 손절 요만큼, 올라가면 요만큼, 15% 이상. 손익비가 좋은 종목이에요. 앞에 매집봉도 있어요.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도 한번 먹여드렸죠. 1주나 늦어도 2주 안에는 뜁니다. 한번 뜁니다. 수익 나왔고 다시 또 할 수 있는 자리예요. 자, 겉어음이자 소파리, 분봉상 소파리 여기 잡아주면 할 수 있습니다. 스윙 가능하고, 일봉상으로는 오늘 시가가 2,400원이 손절이 되겠고요. 잡아주면 1차 진입 가능합니다. 4, 3, 2, 1, 땡. 경창산업 거래 터지는 봉을 잡았으니까요. 1차 좀 이 기준선 부근에서 2차 이렇게 들어서 평단을 낮춰야 됩니다. 손절은 좀 길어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잘 하셔야 되고, 2000 분봉상에서는 2,480원, 85원 손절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겉어음 잡았습니다. 거래 터진 음봉 잡고 경창산업이 VI 갑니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경창산업 VI 나있다. 압타머사이언스가 공구리 치고 올라오네요. 61선 위로 올라오고 장기 평선 위로 올라오고, 그러면 압타머사이언스도 이제 스윙을 할 수 있어요. 공구리를 치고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스윙할 수 있고요. 오늘 저가 손절 잡고서 스윙 보시는 분들 가능하겠고, 반등이 나와서 올라간다. 어디까지입니까? 앞에 매집봉들이 있네요. 1차적으로는 3,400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한 15% 정도 더 올라갈 자리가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어요.